나는 왜 이렇게 불안할까? 현대인의 불안과 강박에서 벗어나 평온을 되찾는 방법. 늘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이유 없이 가슴이 답답하고 미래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에 사로잡혀 계신가요? 괜찮아요. 당신만 그런 게 아니에요. 수많은 사람들이 겉으로는 태연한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늘 불안과 싸우고 있습니다. 마치 불안이 우리를 쫓아다니는 그림자처럼 느껴질 때도 있죠. 하지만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에는 그 그림자를 걷어내고 평온을 되찾는 길이 보일 거예요. 당신의 삶에 새로운 빛을 비춰줄 진심 어린 조언들을 지금부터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1. 불안, 그 미지의 감정 들여다보기. 우리 마음을 짓누르는 이 불안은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불안은 단순히 약한 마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뇌가 보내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아주 오래전 인류는 생존을 위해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이 필요했습니다. 사냥꾼이 나타나거나 낯선 소리가 들리면 몸이 긴장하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죠. 이 모든 것이 불안이라는 감정의 원형입니다. 하지만 현대 사회에서는 생존을 위협하는 실제적인 위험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의 뇌는 작은 일에도 위험 신호를 보내고 우리는 그 신호에 갇혀버립니다. 이처럼 불안은 과거의 생존 본능이 현대의 삶에 맞지 않게 작동하는 현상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상담 오셨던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늘 완벽하게 일을 처리해야 한다는 강박에 시달리셨죠. 작은 실수라도 할까봐 밤늦도록 잠 못 이루셨고 회의실에 들어갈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고 합니다. 저는 그분께 물었습니다. 혹시 과거의 실수 때문에 크게 혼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분은 잠시 생각하더니 어린 시절 발표회에서 틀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부모님께 크게 꾸중을 들었던 기억을 떠올리셨습니다. 그 기억은 무의식 속에 깊이 박혀 실수는 곧 위험이라는 왜곡된 신념을 만들어냈고 그분의 뇌는 사소한 업무에서도 그 옛날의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우선 지금 당신을 불안하게 하는 그 생각이 객관적인 현실인지 아니면 과거의 기억이나 왜곡된 신념에서 비롯된 것인지 구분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종이에 당신을 불안하게 하는 생각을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이 일을 망칠 거야 라고 적었다면 그 옆에 이 생각이 사실이라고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대부분의 불안은 증거가 없는 막연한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그저 과거의 그림자일 뿐이죠. 이렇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불안의 실체는 흐릿해지기 시작합니다.
이 방법은 인지행동치료의 기본 원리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교정함으로써 감정과 행동을 바꾸는 것이죠. 이렇게 불안의 근원을 이해하고 객관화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신다면 어느새 불안에 휩쓸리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주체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힘이 생길 겁니다. 2. 끊임없는 비교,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기. 우리 모두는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갑니다. 특히 정보가 넘쳐나는 시대에는 타인의 삶과 나를 비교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화려한 여행 사진, 완벽한 가족의 모습, 성공적인 사업가의 이야기들을 보면서 나는 왜 이 모양일까 하고 스스로를 깎아내립니다. 이렇게 타인의 삶을 기준으로 자신을 평가하는 순간 불안은 우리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립니다. 남들에게 뒤처질까봐, 인정받지 못할까봐 끊임없이 조바심을 내게 되는 것이죠. 최근 만난 중년의 여성분께서는 자녀 교육 문제로 큰 불안을 느끼셨습니다. 주변 지인들의 자녀들은 다들 명문대에 가거나 좋은 직장에 취업하는데 자신의 자녀만 뒤처지는 것 같아 잠을 이룰 수 없었다고 합니다. 자녀의 꿈이나 적성보다는 남들이 보기 좋은 길을 강요하셨고 그 과정에서 가족 간의 갈등은 깊어졌습니다. 사실 그분의 불안은 자녀의 행복이 아닌 주변의 평가에 있었던 겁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고 당신의 시선을 안으로 돌려보세요. 나는 정말 무엇을 원하는가? 나에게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를 스스로에게 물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5분도 좋습니다. 조용한 곳에 앉아 눈을 감고 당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가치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건강, 사랑, 자유가 될 수도 있고 안정, 도전, 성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스토아 철학에서 강조하는 내면의 통제와 연결됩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 타인의 시선, 외부의 사건 등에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오직 통제할 수 있는 것 나의 생각, 나의 행동에 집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타인의 삶이 아닌 당신의 삶에 집중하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당신만의 속도와 당신만의 기준으로 걸어가는 길은 결코 불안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유와 평온을 선물해 줄 겁니다. 3. 완벽주의라는 덫, 충분함의 용기. 불안과 강박의 쌍둥이처럼 따라다니는 것이 바로 완벽주의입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야 한다는 압박감은 우리를 끊임없이 긴장하게 만들고 작은 실수에도 자책하게 합니다. 완벽주의는 나는 충분하지 않아라는 깊은 두려움에서 비롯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 노력하고 더 잘하려 애쓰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모두 소진해 버립니다. 결국 번아웃으로 이어지거나 아예 시도조차 하지 않는 회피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몇 달 전 한 직장인 여성분께서 상담을 오셨습니다. 그녀는 늘 일을 완벽하게 처리해야 한다는 생각에 보고서 하나를 쓰는데도 며칠씩 밤샘 작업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녀의 상사는 그녀에게 더 많은 일을 맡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지 말고 일단 초안이라도 빨리 가져와라는 말을 자주 들었다고 합니다. 그녀의 완벽주의는 오히려 업무의 속도를 늦추고 있었고, 그로 인해 자신은 인정받지 못한다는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완벽하게 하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이만하면 충분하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주는 연습을 시작해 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70%의 법칙을 적용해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보고서를 작성할 때 70% 정도 완성되었을 때 일단 초안을 제출하거나 70%의 만족도로 청소를 마무리하는 식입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몸소 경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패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용기를 가져보세요. 실패는 나의 가치를 깎아내리는 것이 아니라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귀중한 경험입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실패하는 과정에서 우리 뇌는 새로운 연결망을 만들고 더 유연하게 사고하는 능력을 키웁니다. 완벽하지 않은 당신의 모습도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해 주세요. 이 깨달음은 당신을 옥죄던 불안의 사슬을 끊어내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4. 마음 챙김, 불안을 다스리는 가장 강력한 도구. 앞서 살펴본 불안의 원인들을 해결하기 위해 가장 근본적이고 강력한 도구는 바로 마음 챙김입니다. 마음 챙김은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입니다. 불안은 대부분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서 비롯됩니다. 마음 챙김은 이렇게 과거와 미래를 오가는 우리의 마음을 현재로 데려오는 역할을 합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자신의 호흡에 온전히 집중해 보세요. 뱃속으로 공기가 들어왔다가 나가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잡념이 떠오르면 아, 잡념이 떠올랐구나라고 알아차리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면 됩니다. 이 과정은 마치 흔들리는 배를 조타수가 바로잡는 것과 같습니다.
처음에는 마음이 자꾸만 다른 곳으로 흘러가겠지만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는 힘이 길러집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5분만 시간을 내어보세요. 조용한 곳에 앉아 눈을 감습니다. 스마트폰 알람을 5분 뒤로 맞춰두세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자신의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코끝으로 들어오는 공기의 차가움, 폐를 가득 채우는 느낌, 그리고 몸 밖으로 나가는 따뜻한 공기의 흐름을 느껴보는 겁니다. 불안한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내버려 두세요. 그 생각과 싸우지 말고 그저 바라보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마치 강물 위를 떠다니는 나뭇잎처럼 당신의 생각을 흘려보내세요. 이런 명상은 과학적으로도 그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뇌과학 연구에 따르면 꾸준한 명상은 불안과 관련된 뇌 부위인 편도체의 활동을 줄이고 감정을 조절하는 전두엽 피질을 강화한다고 합니다. 매일 단 5분 당신의 마음을 위한 시간을 투자하세요. 이렇게 하면 불안이라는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그 파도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당신만의 굳건한 평온의 섬을 만들 수 있습니다. 5. 나의 불안을 돌봐주는 자기 돌봄의 힘. 마지막으로 당신의 불안을 돌봐주는 자기 돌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불안은 우리 몸과 마음의 에너지를 고갈시킵니다. 그래서 불안할수록 자신을 잘 돌봐주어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사, 그리고 규칙적인 운동은 불안을 다스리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들입니다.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에 오늘 나를 불안하게 만든 것들과 오늘 나를 행복하게 만든 것들을 각각 세 가지씩 적어보세요. 그리고 불안하게 만든 것들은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지, 행복하게 만든 것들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경험할 수 있을지 작은 계획을 세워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SNS를 보며 불안했다고 적었다면 다음 날은 잠자리에 들기 1시간 전부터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겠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친구와 수다를 떨 때 행복했다고 적었다면 다음 날은 친구에게 먼저 연락해서 점심 약속을 잡는 식으로 말이죠. 이것은 감사 일기와 작은 행동 계획을 결합한 방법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긍정적인 경험을 의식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당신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겁니다. 사랑하는 당신, 당신의 불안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라도 이 영상에서 제안한 작은 실천들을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불안이라는 먹구름이 걷히고 당신의 삶에 따스한 햇살이 비출 겁니다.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위로가 되고 변화의 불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더 많은 분들이 평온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평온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